지난 오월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많았었죠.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됐지만 오월의 마지막 날 전해진 대성 씨의 교통사고 소식으로 연예계는 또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포츠한국 고규대 기자와 함께 대성 씨의 교통사고와 관련된 의혹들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무엇보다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한 운전자의 이 가족들이 정말 큰 슬픔을 겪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정확한 사건의 개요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달 삼십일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새벽 한 시 이십팔 분께 서울 양화대교 남단 끝자락에서 대성 씨가 몰던 아우디 승용차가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이 사고로 말미암아서 이미 사고로 쓰러져 있던 오토바이 운전자 현모 씨와 정차해 있던 택시를 잇따라 들이받게 됐는데요. 이 사고로 인해서 오토바이 운전자 현모 씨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날 사고는 대성이 양화대교 일 차로를 달리다 이미 쓰러져 있던 오토바이 운전자를 피한 후 또 일 차로 정차해 있던 택시를 보고 보지 못해서 일어났는데요. 오토바이 운전자를 미처 발견하지 못해서 추돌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행히 택시기사 김모 씨는 큰 부상을 입지 않았고요. 어, 대성 씨와 택시기사 김모 씨는 사고 직후 경찰에서 약 다섯 시간 동안 어, 강도 높은 조사를 받은 후에 귀가했습니다.
네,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을 할 정도라면 어느 정도 직접적인 큰 충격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알려진 사실이 있습니까?
네, 현재 경찰 조사가 차곡차곡 진행이 되고 있어서 어, 모든 것을 뭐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곤란한 상황인데요.
네. 예.
어, 현재까지 그 알려진 것에 따르면 대성의 증언과 어, 택시 운전자의 증언 등으로 여러 가지 그 사건을 재구성 중에 있습니다. 아, 대성 일 차로를 달리다 무언가 부딪혀 자동차가 덜컹거리는 것을 느꼈고, 어, 그 이후 삼십여 미터를 더 주-, 주행하다 정차해 있던 택시를 들이받았다, 이렇게 경찰 조사에서 밝혔는데요. 어, 오토바이 운전자 현모 씨는 그 접촉이 일어난 후 택시와 부딪힌, 부딪힌 것이라는 게, 어, 현재 경찰 예측 시나리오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그 대성 씨는, 어, 전방 부주의에 의한 안전 의무 불이행으로, 어, 도로교통법 위반, 어, 나아가서 안전기준법 위반으로, 어, 처벌을, 어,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현재는 오토바이 운전자인 이 현모 씨의 사망을 놓고 그 원인이 어떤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원인들, 의혹들이 상당히 많은 상태입니다.
네. 에, 바로 말씀, 방금 말씀하신, 어, 그 오토바이 운전자 현모 씨가 어떤 사고로 인해서 사망했는지가 가장 큰 쟁점인데요. 어, 현재 경찰은 숨진 현 씨가 누구로 인해서 사망했는지를 놓고, 어, 이, 앞서 일어난 사고, 즉 그 선행사고에 대한 경위와 사망 시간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바로 이번 교통사고 사건의 핵심 조사 내용인데요. 오토바이 운전자 현 씨가 이미 다른 사고로 인해, 어, 피를 흘리고 쓰러졌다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때문에 현 씨가 앞서 벌어진 사고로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면 대성 씨는 그 택시를 추돌한 부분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게 됩니다.
반대로 어, 현 씨의 그 사망에 대성의 자동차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큰 책임을 면할 수 없게 되는데요. 현재 그 법조항에 따르면 어, 교통사고 처리법 특례 삼 조 일 항에 의하면 운전자가 중대한 과실로 인해서 교통사고 사망사고나, 사고를 내거나 또 속도 위반 사고를 냈을 경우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어, 운전자가 종합보험에 가입한 차량을 운전했거나 피해자 합의한 경우 처벌을 면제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사망사고와 속도 위반 사고의 경우 형사처벌 면제 대상이 제외됩니다. 그 때문에 이 대성 씨의 이번 사고가 여기에 해당되는지 여부가 가장 큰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현재 상황으로서는요, 이 사망자, 이 현장의 목격자 증언만으로 사망을 언제 했는가, 뭐 사망 경위는 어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사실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그 증언 내용으로는 정확한 사건 경위, 과정을 그 판단 내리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대성씨의 그 아우디 승용차에 카메라, 그, 그 다시 말해서 그 블랙박스 장착도 있지 않은데요.
네.
아, 만약 현장 상황이 그대로 촬영됐다면, 어, 정확한 사건 경위를 알아내는 데 좋은 자료가 됐을 터인데 아쉽게도 그런 자료가 없었습니다. 현재 경찰은 그 대신에 그 양화대교 남단에 설치된 씨씨티비에 당시 사건 상황이 담겨 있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명확한 사건 규명을 위해서, 어, 씨씨티비를 확보해 정밀 수사에 들어간 상태인데요. 어, 경찰의 또 다른 조사는 바로 오토바이 운전자 현 씨의 부검 결과입니다. 아, 오늘 오전부터 부검 결, 부검을 하고 있다는 그런, 어, 보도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현 씨의 부검을 하고 과학적인 분석, 분석을 통해서 사망과 관련된 모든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국가조사기관은 당초 일주일 정도 예정돼 있었는데요. 빠르면 이, 삼 일 내로 그 결과가 나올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대성 씨의 교통사고 소식이 전해지자 조금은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의문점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그 유명 연예인이 연-, 관련된 교통사고이지만 또 게다가 그 사망사고까지 연결돼서 어, 경찰은 철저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대성의 음주운전 여부, 졸음운전 여부, 그리고 자동차의 결함 여부, 과속 여부까지 여러 가지 쟁점을 놓고 경찰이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우선 그 음주, 그 음주운전 여부는 사건 직후 고-, 곧바로 경찰이 현장 수습했는데요. 당시에 어, 대성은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어, 두 번째로 졸음운전 여부인데요. 어, 숙소를 나선 지 단 오 분 만에 그 사고를 낸 것을 고려할 때, 어, 졸음운전은 아닐 것, 아닐 확률이 무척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 소속사 측도, 어, 사고 전날인 지난달 삼십, 삼십 일에는 빅뱅의 사-, 어, 다른 스케줄이 없었기 때문에 대성이 몸이 피곤한 상태도 아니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 대성은 그 경찰 조사에서, 어, 덜커덕 느낌이나 브레이크를 밟았으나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았다 이런 진술을 했는데요. 어, 이 때문에 그 경찰은 사건 현장에 스키드 마크가 없는 것으로 보아서 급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자동차에 또 다른 결함이 있었는지 여부도, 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어, 전해졌습니다.
네, 스키드 마크가 없어서 이 대성 씨가 놀란 나머지 이 브레이크가 아닌 엑셀을 밟았을 수도 있다, 이런 의혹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무엇보다도 과속 여부, 여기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네, 아까 그 특례법 조항을 말씀드리면서 그 과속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그 사건 현장이, 어, 시, 그 최고속도 육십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어, 대성은 경찰 조사 초기에는 팔십 킬로미터 달린 것 같다 이렇게 진술했는데요. 뒤에는 그, 어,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택시 운전사 역시, 어, 그렇게 빠른 속도는 아니었던 것 같다 이렇게 좀 진술하고 있어서요. 아직 어느 속도로 달렸는지는 단정짓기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아, 경찰은 이 부분을 놓고, 어, 씨씨티비 등을 통해서, 어, 어느 정도 속도를 달렸는지 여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 소속사 측은 그, 또 이후에 경찰 조사에서 대성으로부터 추돌사고를 당한 택시 기사분은 오히려, 어, 대성의 차량, 차량이 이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었다면서, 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주행한 게 아닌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사건 현장인 그 양화대교 남단이 약간 내리막길입니다. 그 때문에 일반적인 운전자인 경우에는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가속페달을 밟지 않고 오히려 서행을 하고 있어서 실제로 몇 킬로로 달렸는지 여부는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고를 낸 당사자 대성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 심경도 궁금한데요.
일단 그 지인들과 그 접촉을 꺼리고 칩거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대성 씨는 이번 사고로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사망사고가 연결되기 때문에 심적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어, 소속사 측은 어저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께 경찰 조사를 밝-, 마치고, 어, 대성 현재 매니저와 함께 수도에 있는데, 어, 무척 괴로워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고 있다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요.
네.
또 그 소속사 실장 수장 양현석 씨는 또, 또 어저께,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사고에 대한 결과와 처분은 경찰 조사를 따를 것이다. 그리고, 어, 지금 대성이 괴로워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과실 여부를 떠나서 이번 사고로 인해서 돌아가신 고인에 대한 안타까움이 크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우선 사고를 낸 대성 씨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일 것 같은데요. 사망자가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억울함이 없도록 명명백백하게 사건의 진실이 밝혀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고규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